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그랜드 농원에서 사온 어, 우리 예쁜 다육이들을 우리 다육맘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에 엄청 많은 양의 아이들을 어, 꺼내놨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많아서 한, 한 화면에 안 돼서 제가 이렇게 벌려놨는데, 어, 제가 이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는요, 부영이에요. 근데 제가 부영이 저희 집에선 이상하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 이번에 다시 어, 재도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두 포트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잘 성공해야 될 텐데 걱정이 앞서지만 그래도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요, 초코라인이에요. 초코라인인데요. 어, 제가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라인 들어간 게 이뻐가지고 제가 한 포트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국민다육이인 나울이죠. 저희 집에 나울이 있는데 요거는 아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고 이렇게, 어, 수형도 좋은 것 같아서 어, 제가 요번에 한 포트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맘들이 좋아하는 비안트예요. 비안트도 어, 제가 이번에 이렇게 두 포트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요거는요, 루비 틴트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저희 우리 한국에서 어, 어, 종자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땡글땡글하니 예쁘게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이렇게 두 개 합식해서 심어볼까 해서 요거 두 포트 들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홍용월, 우리 홍용월 너무 예뻐하시죠? 저희 집에는 아직 요 홍용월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예쁜 용월, 홍용월을 한 포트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우리 다육맘들이 좋아하는 삼페인, 요거는요 제가, 어, 이천 원 주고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여기 쌍두고요. 요거는 외두인데요. 너무너무 예쁘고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천 원, 이천 원 해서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언종 에보니, 언종 에보니도 한 포트 오천 원 주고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크림티예요. 크림티 여기 하얀 백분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얀 분이 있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거 크림티 한 포트. 그 다음에 다크 루브라라고 하네요. 다크 루브라. 요것도 창인데요. 어, 너무 예쁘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쌍두, 아, 세 개인 것 같은데요. 삼 두짜리인데요. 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여기는 홍대아금. 요거 홍대아금도, 어, 제가 이번에 어, 천 원 주고 구입해 왔어요. 너무 괜찮죠? 어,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익스, 익스펙트리아 철화. 익스펙트리아 철화인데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한 포트. 그다음에 유적곡이에요. 유적곡은 저희 집에 한 포트가 있는데 제가, 어, 한 포트 가지고 와서 같이 합식해 주려고 이렇게 한 포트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이거 우리, 어, 농장 사-, 어, 우리 분이 말씀하시는데 햄노루라고 하는데요. 어, 햄노루, 햄노루 맞나요? 어, 햄노루예요. 근데 너무 멋지지 않아요? 꼭 시크릿처럼 너무 이렇게 예쁜데요. 음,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농원에서 햄노룻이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그냥 햄노룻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럼발디금. 이거는 이렇게 잎장이 약간 변형이 있고요. 이렇게 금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럼발디금도 한 포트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마른힐. 어, 요것도 아주 잎장이 너무너무 좋고요. 튼실해요. 제가 요것도 한 포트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사비아나 로즈, 사비아나 로즈예요. 근데 이 사비아나 로즈는 요 안에 프링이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거기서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두 포트를 제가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요 두 포트 이렇게 합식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거 두 개 합식해 주려고 제가 요거 두 포트 데리고 왔답니다. 정말 이렇게 어, 그랜드 농원에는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정말 천 원, 때로는 이천 원에 우리 다육맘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랜드 농원에서 데리고 온 우리 예쁜 아가들을 우리 다육맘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다육맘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